그 뭐 토토 시스템 뭐 생겼다며. 이 채널 포인트 요거를 아 좀 뭘 써먹을 수 있을까? 이거 이거 예측 시작 승패. 이거는 이 분 정도 어, 픽 보여주고 할게. 딱 그 로딩 때 분석할 수 있게끔.
한동 국방 포인트 도현이방 짝수박 화해에 연락주세요.
왜냐면은 스포츠 토토도 결국에는 축구팀이 있고 라인업이 있고 뭐 오늘 스쿼드 이런 게 있으니까
짝수박 화해에 짝수박 화해에 짝수박 화해에.
파산 신청하면 포인트 복구 백 은해주나요?
치고를 하시면 됩니다. 파산 신청 시스템은 딱히 없네요. 가입 시 삼천 포인트 주는 거 없어요. 핸디 이런 것도 있으면 좋은데. <laughs> 미드 라인전 나 핸디 풀 이 해가지고. <laughs> 베팅장 열겠습니다. 오, 승리율 칠십일 퍼센트 뭐야. 내가 서포터인데? 우리 미드마인데? 우리 미드마인데? 와, 갑자기 패배 <laughs> 몰리기 시작했어. 갑자기 패배에 존나 몰리기 시작했어. 아, 패배가 정배가 됐습니다. 마이 승률 이십오 퍼센트, 십이 데스.
도현님 살려주세요. 저 집에 아이가 있어요. 도현아 나 전재산 박았어. 진짜 제발 져야 해.
그렇지! 얘 노플이야, 얘 노플이야. 나도 있어, 나도 있어. 야, 너 뭐해?
정글 미드 마이 미드릴리아 미드 초가스 미드 볼베
판테온은 말이야, 서포터가 아니야. 난 킬 안 먹을게. 먹어버렸네. 말파 킬 줬어야 되는데.
원래라면 상대가 못해도 찡찡니은 하는데 이젠 상대가 못하면 상대 욕부터 나오네. 이거 뭐지?
왜, 왜, 뭐. 어, 대기를 하고 있다고? 왜 저주를 하세요? 이게 뭐야, 이거? 어, 말파, 아, 마이. 와, 씨.
아, 너무 세다.
아 이게 롤이지 리응 키키우. 와 나 전적 다 보고 건 건데 이젠 전적도 못 믿네. 이거 도박이네 리응.
승자는 패배!
와 첫판부터 이러면 베팅하기 너무 간떨리잖아.
아, 강등 되겠다. 강등 방어전 승패 예측 승패. 원래 과거 도르 그거 전적 보고 걸잖아? 패가망신의 지름길이야. 최대한 냉철하게 현 상황을 어? 분석하고 이 관찰해가지고 걸으세요. 최대한 본인 그 그거에 맞게.
아니 풀가에 사장님 저 전재산 다 잃었습니다. 제 가족들 어떻게 해야 할지 막막합니다. 한 번만 선처해 주십시오.
사장님, 여기서 행패 부리시면 안 돼요. 자, 시작!
행운의 여신이.
뭐 최근에 승률이 그렇게 높진 않고 삼십삼 퍼센트예요. 그 대신에 top이 승률이 칠십오 퍼센트. 이즈리얼 하는 친구네요. 이즈리얼 진 케이디에이가 사 점대 육박하고 정글이 아주 요 <laughs> 칠십 퍼센트. 저 진짜 개빡게 말 거예요. 이거 강등방어전이라서.
응누누 첫판이야. 울고 불고 빌어도 소용없어.
아!
돈에 천 원당 만 포인트 드리면 안 돼요.
아, 상대 미드 갈리오인데 나 방어력 룬 들었어. 아,
김도현 트페 승률 삼십팔 퍼센트. 그래도 승리에 걸었다.
아, 호재. 갈리오 미야, 갈리오 미야. bottom 갔는데 아무것도 못했죠? 라인 밀게요 이거.
거미야 좀 빨리 쳐주세요.
트페, 아니 갈리오한테 절대 거리 주면 안 돼.
붉은 장미.
이 아핑 몹시 수도 있죠. 너무 뭐라 하지 마세요. 도현아 잘하고 있어. 크키로 경고.
아, 뻘궁이네.
스트리머가 실수했는데도 이를 안 갈고 토닥토닥 해주는 방송이.
<laughs> 어, 너무 좋아. 어, 너무 좋아.
도우너도 배팅 건 방송 신선하네.
태웅님도 스캔 거셔서 지면 승리단이랑 같이 공구리 치신답니다.
폐관 수련을 한 김도현은 다르다.
정배충도 잘 들어라. 인생은 한 방이라 했다. 역배만이 살길에 알겠냐? 떼깐떼깐 배워서 뭐 할래?
아하, bottom에서 호재.
이럴 때 역배 한번 가는 것이 일이야. 그.
핑와는 계속 삽니다. 와, 더블 kill.
나 우리 형 믿어 역배 가자.
Bottom에서도 킬.
지금 정배충들 오일러 빵빵하게 틀어놨는데도 다리 오들오들 떨면서 괜히 잘하는 우리 팀 탓 지은니은 하고 있음 크크.
아, 지금 우리 턴이 아닌데.
니네네 걸면 어디 너네 그래서 맹구한테 걸 거야? 아니잖아. 을.
야, 이건 이기지? 나이스. 죽나 이거? 이득이야. 이, 삼 교환. 아, 빼라니까.
지금 포인트 일 위는 몇 점인가요?
아니, 야근하는 것도 지옥 같은데 뭐 하는 거야.
와, 이거 못 잡았어 아무도?
이거 유리한 거 맞지?
말고 혹시 채널 포인트는 대출거래 안 안.
왜 이렇게 불안하지?
나도 모르겠어 이기고 있는지.
난 독보적이라고.
와, 졌어?
씨발 지금까지 적중률 영 퍼센트 이번 판 패에 걸었다 으.
도현아 근데 밥은 먹었냐?
아, 파란 카드 뽑았다.
천천히 먹도 싶으면서 해.
아, 됐다. 미포 궁 대박. 너도 빼야돼, 너도 빼야돼, 너도 빼야돼.
아 진짜 도트페 미쳤나 키키키키윽 개잘하네 키키키키윽 키스갈 끼고 싶네.
아, 안 빼서 또 죽냐? 오!
이거 역배는 삼만 넣었으면 칠만 정도 들어오는
오! 모데카이저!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이스 전령. 펜타 가나? 지지! 정배! 아우! 강등방어전의 김도현은 다르다고! 빠라바라바빠 빠라바라바빠 빠라바라바라바. 아, 미포 좋았다잉. 미치아이.
경배충들.
진짜 이게 방어전 시너지가 있네.
도현
아, 이거 재밌네. 이거 재밌네.
도현님 살려주세요. 저희 집 고양이가 눌렀습니다. 환불 한 번만 해주시면 안 될까요? 네?
아, 빅히트 환불법 여기 안 통합니다.
네? 네?
But it's too late now. I remember you and me.
어서 일어나요, 동그라미 씨.
왼손에는 백만 원, 오른손에는 천만 원. 왼손에는 백만 원, 오른손에는 천만 원. 짱 나왔다.
아무튼 맥주 한 병에 사람이 이래.